그러면은요, 여기서 우리가 17번 문제를 조금 다시 음미를 해보겠습니다. 뭘 말씀드리려고 하면요. 여기 잠깐 보실까요? 예, x의 제곱은 4y니까 여러분이 요 포물선은 뭡니까? 예, 초점. 초점이 x의 제곱은 4y니까 p가 1이니까요. 초점이 0,1이고 준선이 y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까 구한 그 점 p가요. 아까 다시 한번 보시면 앞에 거 보시면요. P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거든요. 여러분이 이걸 생각한 거죠. 이게 준선이 있단 말이야. 이 점이. 준선이 있으면 좀 의심적인 거죠. 혹시 준선이 있는 그 뭡니까? 점이면 혹시 다 수직이 되지 않을까? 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P점은 이제 X좌표까지 나온 거니까요. 요거 없이, 그죠? A점을 새로 잡아서 준선이 임의점을 잡아서 A, 마이너스 2라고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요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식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기울기 또 m을 구해야 돼. 왜? 기울기 마이너스 1인 거 찾아야 되니까요. 그러면 y 빼기 1 빼기 1이니까 y 플러스 1이고 그 다음 기울기가 m이고 x 마이너스 a겠죠. 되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지금 요거 마이너스 숫자를 넣어서 그렇죠. 여러분이 일반화 시킬 땐 요것도 p로 마이너스 p로 놓고 푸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뭐 그거보다 이해가 중요한 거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추리를 했으니까. 대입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원래 포물선의 식이 x1의 제곱이 4y1이 성립하겠죠. 맞습니까? 이 직선이 뭘 지나? 네, 포물선의 한 점을 지날 겁니다. 그죠? 예. 뭐 원까지 필요 없겠죠. X1, x의 제곱은 4y1인데 우리가 x에 대한 지금 모양 보니까 어떤 2차 방식만 접점 찾아야 되니까 x의 제곱은 4y니까요. 네, 여기 y로 여기다 넣어서 x는 2차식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y는 mx-am 마이너스 1입니다. 그걸 여기다가 탁 넣겠습니다. 자, 넣어서 가볼까요? 그러면 x의 제곱이 4, 9, x의 제곱 마이너스 4y는 0으로 바로 갑시다. 그죠? X의 제곱 마이너스 4의 y가 뭐냐면 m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이 0. 자, m에 대한 2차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mx고 플러스 4am 플러스 4는 0이죠. 자, 여기서 아직 m 안 나왔어요. m의 차식 찾아내야죠. 이건 2차 방정식인데 중근 가져야 돼. 그죠? 예, 판별식이 0이 돼야 됩니다. 그럼 2 곱하기 마이너스 2 똑같습니다. 방식이. 그러면 4분의 D죠. 그럼 b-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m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4am 더하기 4입니다. 그러면 4m의 제곱 마이너스 4m 마이너스 4입니다. 오? 이러고 났더니요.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금 m에 대한 2차식인데, 자, 요게 0 돼야 될 거니까 정리해보면 결국 이겁니다. 4m의 제곱 마이너스 4am 마이너스 4가 0이에요. 4로 묶어보니까 m의 제곱 마이너스 am 마이너스 2 0입니다. 이게 말하는 게 뭐냐면 a가 뭐가 되든 관계없이, 그죠? m에 대한 2차 방식이 있어. 이 m에 대한 2차 방식이 어디서 나왔냐면 포물선하고 그 뭡니까? a, 마이너스니까 준선을 지난 임의 점을 대입해서 접선식을 만들었을 때 접점이 되는 경우 기울기에 대한 2차식입니다. 그러니까 기울기 곱이 항상 마이너스예요. A 값에 관계없어요. 이게 뭐든 관계없습니다. 항상 m의 2차 방식이면 m의 a 값 관계없이 무조건 뭐가 나와? 마이너스 1이 나와. 와, 엄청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추론했는데. 그죠? 기울기 곱, 그죠? 만족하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인가 뭐라는 거야? 수직이라는 거죠. 이걸 확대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대신 p로 놔도 되는 거니까 p로 놔서도 똑같은 결론이 나왔겠죠. 결국에 준선 위에서 접선에, 포물선에, 접선이 아니고 준선 위에서 포물선의 접선을 그으면 그 접선 둘이는 수직으로 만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반화시킬 수 있죠. 어떤 꼴에서? X의 제곱은 4py 꼴에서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애초부터 요걸 여러분이 자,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준선 위에서 하면 돼. 자, 위에 추가시킵시다. 그럼 포물선 위에서, 포물선 위의 점 x1, y1에서 접선 방식 이건데, 자, 포물선 밖에 한 점에서 그 접선 수직 만날 때 그 접점, 포물선 밖에 한 점은 뭐다? 준선 위의 점이다. 준선 위의 점. 그러면 준선 위, 그죠? 준선 위의 점에서 포물선의, 포물선 밖에 준선 위의 점에서 포물선의 접선을 그으면 그 포물선의 접선 둘은 수직으로 만난다는 얘기죠. 그럼 17번 문제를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럼 애초부터 여러분 이걸 알고 있었으면, 자, 한 점 여기서 포물선의 그은 접선 서로 수직 만난다. 그럼 포물선 준선이 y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1, 이거겠네. 근데 앞에는 뭐 나왔어? 3x 플러스 2 나왔잖아요? Y가 마이너스 1 되려면 마이너스 3이니까 x가 마이너스 1. 벌써 a, b 나와버렸어요. 그러네, 그죠? 간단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럼 궁금해요. 다른 것도 되나? 해봐야겠죠. 해봅시다. 자, 19번 한번 해보죠. 9번. 간단한 거 한번 더 해볼까요? 아, 19번 전에 18번 한번 욕했네요. 네, 18번 문제 한번 해보고 하죠. 아, 이거 새벽에 하니까 영 버벅거리네. 말이요. 네.
자, y는 3, x-3 위의 점 이거에서 구은 두 포물선의 x의 제곱 플러스 12y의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다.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적용시켜보자. 그대로. 자, 12x니까요. 4 곱하기 3입니다. 그럼 p가 얼마? 네, p가 3이죠. 자, 그럼 초점 얼마죠? 초점은 0,3이고 준선이 뭐야? 준선이. 얘 y는 마이너스 3입니다. 나왔네요. 포물선의 두 접선 수직이니까 여기서 b가 요게 마이너스 3인 겁니다. 그죠? 근데 이 p점은 어디 있어요? 예, 어디 있습니까? Y는 x-3 위에 한 점입니다. 그럼 a는 얼마죠? 0입니다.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나오잖아. 그지? 합은 얼마? 마이너스 3 나왔습니다. 그죠? 이거 알고 나니까 너무 간단해져 버리죠? 안 그러면 계산을 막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안 했으면 뭐 해야 돼요? 직선식 잡아야죠. y-b는 기울기 잡고 x-a 잡아서, 그죠? 접선 수직인데 x의 제곱이니까 또 y로 정리해서 mx-am 플러스 b에서 또 x의 제곱은 뭡니까? mx 마이너스 너무 급하겠네. X의 제곱은 12y 넣어야죠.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2에 mx 마이너스 am 플러스 b는 0 넣어가지고 이거 2차 방정식 만들어가지고 마이너스 12mx에 플러스 12am 마이너스 12b를 하겠죠? 그 다음 판별식 뒤에 쓸 거고요. 그러면 좀 빨리 할게요. 마이너스 6m의 제곱 마이너스 12am 더하기 12b 요게 0 돼야 돼. 그래서 여러분 m에 대한 2차 방정식 쓰면 결국에 결론은 똑같아요. 그죠? m 넣으면 36m의 제곱 마이너스 12am 플러스 12b가 0 되는 거니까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니까 이러면 아마 36으로 묶었겠죠? 그럼 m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am이고 그 다음에 요거 나오려면 얼마죠? 예, 3분의 b가 0인데 여러분 두 근의 곱, 그죠? 나왔네요. 여러분들 직접 보여주려고, 그죠? 예. 그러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니까 3분의 b가 마이너스니까 b가 마이너스 3 진짜 나와요. 이러면 앞에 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간단히 풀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가고요. 그럼 19번을 좀 끊어서 갈까요? 예, 끊어서 가죠.